당장 일본 시장 자체가 애플, 샤프, 교세라, 소니, 삼성, 후지쯔, 갈라파고스, 오히려 이런 시장이기 때문에 가능성이 있지 않을까라고 말한 것도 있는 거예요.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감사합니다.
오랜만에 스마트폰 얘기를 하네요. 일본 내에서 정말 최근에 핫한 뉴스가 떠가지고 제가 오늘 일본 스마트폰 특집을 좀 들고 왔습니다.
일지 스마트폰 관심이 있으십니까?
의아하신 분도 있겠죠. 일제 스마트폰? 일제?
음.
시대가 어느 시대인데 워크맨도 아니고 씨디 플레이어도 아니고 말이야. 무슨 일제 스마트폰이야? 스마트폰은 뭐 그 아이폰 아니면 갤럭시 아니야 라고 느끼신 분이 많을 건데 일본에서는 그러지가 않습니다. 박가네에서도 예전에 일본 스마트폰 시장에 대해서 얘기한 적이 있는데 상당히 갈라파고스죠, 일본은.
음.
어, 갈라파고스고 그리고 일본은 기승전 애플입니다. 그 시장 상황이 뭐 아직도 그렇게 바뀐 건 없는데 글로벌 시장 상황과 일본 시장 상황을 좀 비교를 하면서 얘기를 하면서 현재 일본 스마트폰 제조업계의 현주소, 어떤 걸 팔고 있는지, 그리고 일본 스마트폰계의 구세주가 될 수 있을지 아니면은 막타요 제가 칩니다 막타를 치는 일이 될 수 있을지 최근에 발표된 새로운 뉴스가 있는데 그 뉴스 들고 가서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예. 예.
이거 한국 사람들이 관심이 있을 것 같은데 오늘 내용을 보시고 오, 신박하네, 저런 게 있네, 일본은 역시 다르구만 이라고 느끼신 분도 꽤 있을 것 같네요.
음.
먼저 이걸 보면서 얘기를 해봅시다. 이천이십일 년 칠월 자료를 제가 들고 왔는데 이게 계속 바뀌어요. 어, 그래서 이제 전 세계적으로 중국제 아니면 삼성 아니면 애플 이런 식으로 스마트폰이 거의 굴러가기 때문에 이 중에서 뭐 일제 없잖아. 일제는 뭐 글로벌 시장에서는 거의 뭐 볼 수가 없는 게 현재 전 세계적인 스마트폰의 쉐어 상황입니다. 그런 상황에서 짜잔, 일본 내 이천이십일 년도 상반기의 스마트폰 쉐어 일 위는 애플. 야, 역시 기승전 애플입니다, 일본은.
그렇죠.
그런데 중요한 건 이 등부터죠. 이 위는 소니. 일본은 스마트폰도 있고 스마트폰이 아닌 휴대폰도 있기 때문에 스마트폰도 아닌 휴대폰까지 다 포함을 하면은 샤프랑 교세라가 점유율이 상당히 높은데 스마트폰만 딱 보면 봤을 때는 애플이 사십오 퍼센트, 그 다음에 소니, 샤프, 삼성이 되는 겁니다.
어.
그러니까 이 위 각축전이죠.
아.
애플은 압도적이고 스마트폰을 보면은
소니 이 등이라고 하더라도 거의 이, 삼, 사 등 거의 똑같다고.
거의 똑같아 보면 됩니다.
음. 호.
어, 그래서 먼저 어쨌든 스마트폰 일본 이 등. 아무튼 그래서 소니인데 소니가 어떤 걸 팔아요? 뭐 기승전 소니는 엑스페리아를 많이 팝니다.
음.
일본에서 소니를 사는 사람들은 왜 소니를 사나요? 소니만 사니까 소니를 사는 거예요.
맞아, 맞아.
그러니까 소니 엑스페리아가 엄청나게 좋아요가 아니에요.
<laughs>
난 옛날부터 소니 매니아니까 소니를 사요. 그런 느낌.
우리 오빠도 계속 엑스페리아네요.
그렇죠.
음.
어, 딴 게 아니에요. 엑스페리아만 샀으니까 엑스페리아예요.
<laughs> 예.
츄미코 오라버니도.
예.
예. 그게 소니고, 그 다음에 이 샤프. 상당히 의외인데 이거에 대해서 일본 사람 의견이 좀 갈립니다. 왜냐면은 여러분, 예전에는 샤프가 일본 기업이었잖아요. 근데 지금은 샤프가 대만 기업입니다. 아니, 샤프가 대만 기업이었어? 박가네 영상. 지금 빨리 이거 광고해, 이 사람아.
오래된 영상이니까.
방송을 하면서 옛날 영상도 어, 끼워서 팔아먹는 그런 영업을 해야 돼요.
지금에 나오면 신제품만 팔아먹는다고 기업이 잘 되나요? 아니죠. 재고품도 팔아야지 기업이 잘 되는 기업입니다.
예.
한 번 더. 샤프가 대만 기업인 걸 모르시는 분 은근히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이걸 옛날에 저희가 했는데 박가네 영상 일본 기업 샤프가 대만 기업이 된 이유라는 그런 개꿀잼 영상이 있습니다.
뚜둥.
그걸 한번 보시고 이걸 보시면 이해에 도움이 될 것 같네요. 샤프가 예전에 이거 있잖아요. 피처폰 때 일본의 쉐어가 거의 일 위였거든요.
정말 그 저도 계속 샤프 거 사용했었어요.
음, 그렇기 때문에 이 샤프가 휴대폰의 명가라는 식으로 생각하는 일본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샤프를 선호하는 사람도 꽤 있어요. 이런 이제 샤프의 이거 아쿠오스 스마트폰이 있잖아요. 어쨌든 예전부터 이 샤프가 일본 내에서 피처폰의 점유율이 높았기 때문에 그 어쨌든 브랜드빨, 아, 그 이미지빨로 아직까지도 스마트폰도 좀 팔아먹고 있는 게 현 주소라는 겁니다. 아, 그래서 어느 정도 쉐어가 있어요. 어, 알았어, 알았어. 뭐 소니라는 샤프는 뭐 그런 역사가 있다 하더라도 아까 이거 봤을 때 이거 뭐 스마트폰에서는 그 거의 안 나오지만 휴대폰 팔 때 후지츠라든지 교세라도 있던데 이게 뭐야 느끼잖아요.
어, 뭐야 이거?
어, 여러분 이 후지츠라는 기업이 그러니까 이 도시바도 원래 예전에 스마트폰 팔았는데 도시바 사업부가 후지츠에 합쳐졌거든요. 그러니까 이 친구도 어떤 걸 파냐면은 이거 박가네 방송에서도 예전에 나왔는데 라쿠라쿠폰.
아,
여러분 라쿠라쿠라고 하면은 그거 간이 침대 접는 거 그거 얘기하는 거 아니야? 그거 말고 라쿠라쿠 스마트폰, 라쿠라쿠 피처폰 이런 게 있습니다. 고령자들, 나는 전자기기 어려워서 몰라요, 무서워요 그러신 분들을 대상으로 판매하는 이 라쿠라쿠 폰을 이 후지츠가 팔고 있거든요. 이게 은근히 잘 팔립니다. 이거 점유율을 여러분 무시하면 안 돼요, 진짜.
음.
일본은 만 육십오 세 이상이 인구의 거의 삼십 퍼센트에 다다라는 고령화 사회이기 때문에 그 사람들 쉐어가 어마무시합니다. 이게 아직까지도 쉐어가 유지가 됩니다. 성능이 좋고 나쁘고가 아니라 일단은 보기 편한, 글자 큼직한 이 폰이 팔리는 건 일정 수가 있기 때문에 계속 나가는 거예요. 예.
그리고 뭔가 앱 그런 거 필요 없이 뭐 필요한 거만 있는 거예요. 전화, 메일, <laughs> 그 인터넷.
그렇죠. 어려운 것에 대해서 일본 같은 경우는 일단은 편리한 거 있잖아요. 이걸 일본에서 제가 이제 말할 때 리모컨 효과라고 하는데 티비 리모컨 쓰는 것처럼 녹화 버튼 눌러가지고 일본 아직까지 뭐 티비 프로그램 녹화하는 문화가 있어요. 그것도 버튼 하나로 되잖아요. 스마트폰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보면 뭐예요? 이 메뉴가 뭐예요? 직관적이잖아요. 리모컨이에요. 스마트폰은 이렇게 이렇게 해서 스와이프해서 이게 아니야. 떡, 똑, 똑 눌러서 작동이 될 수 있는 게 이 라쿠라쿠폰의 특징이기 때문에 일본 옛날 어르신들, 어, 그런 문화 적응된 사람들이 새롭게 배우지 않고 그대로 하던 대로 하면 됩니다.
또, 또,
이런 식입니다. 어찌 보면은 일본이 고령화 사회라서 먹고 산다, 뭐 후지쯔 느낄 수도 있겠네요. 근데 그건 알았어, 알았어.
음,
근데 교세라라니, 교토 세라믹?
뭐지요?
여러분 교세라가 다 팔아요. 교세라도 원래 잡다 기업입니다. 이것도 교세라도 똑같이 라쿠라쿠폰 같은 안심 스마트폰을 팔기도 하는데 교세라의 원래 필드는 그겁니다. 업무용입니다. 그러니까 일본도 회사 다니면 회사용 폰이 나옵니다. 근데 회사용 폰도 일반 폰이랑 좀 다른 게 좀 저렴하고 기능 축소되고 진짜 업무용으로만 쓸 수밖에 없는 그런 폰을 많이 내거든요. 그래서 이제 이 교세라가 그런 폰을 전문적으로 좀 많이 냅니다. 그리고 교세라는 아직까지도 이런 있잖아, 폴더식, 어, 이런 피처폰 같은 방식의 스마트폰이랑 옛날 버튼 누르는 걸 섞은 것도 팔기도 합니다. 그 다음에 공장에서 쓰는 좀 뭔가 방수, 방진되는 폰 있잖아요. 그건 업무용으로 좀 많이 미는 게 교세라예요.
음.
박가네 오상도 회사 다닐 때 회사에서 지급 내온 폰이, 폰이 교세라였어요.
오.
교세라 스마트폰. 세계적으로는 뭐 중국제 삼성, 애플인데 일본은 어떻게든 기승전 애플이고 소니랑 뭐 있잖아 샤프랑 삼성이 이인자 자리를 두고 싸우고 있다. 그런 일본 스마트폰계에 혁신이 내려왔습니다. 제가 오늘 방송을 준비한 이유가 이것 때문입니다. 혁신도 여러분 좋은 의미도 혁신이고 나쁜 의미도 혁신일 수 있는 거예요. 자, 뭐가 나왔냐면은 이 기업이 사고를 쳤어요.
음.
발뮤다.
일본 이대로 가면 안 된다. 우리가 새로운 거 가자요.
음, 박가네 영상 뚜둥!
두둥.
한국에서 잘 나가는 일본 가전기업 발뮤다. 선풍기가 오십만 원? 북유럽 브랜드 아니었어요? 이렇게 말하던 이, 이 박가네 영상이 있는데,
일본 가정업체를 흔들었던 그 발뮤다가
그렇죠. 어, 그 발뮤다가 이번에 어떻게 됩니까? 사고를 쳤습니다. 어떤 사고를 쳤나요?
<laughs> 사고를 쳤습니다.
사고를 쳤어요. 발뮤다에서 사 점 구 인치 파이브지 스마트폰, 발뮤다폰, 아이폰이 아니라 발뮤다폰
우리도 예전에 발뮤다 얘기했을 때는 이런 스마트폰도 나온다고 하네요라고.
얘기했었죠.
음.
일단 가격 십만 사천팔백 엔 심플이 십만 사천팔백 엔이면 얼마입니까? 우리나라 돈 백오만 원. 디스플레이 사이즈가 사 점 구 인치 쪼매네요. 퀄컴의 스냅드래곤 칠육오, 칠육오입니다. 그러니까 칠육오가 이게 어떤 폰이에요? 여러분, 중저가형 폰에 들어가는 칩입니다. 좋은 칩이 아니에요. 그 다음 메모리 육 기가, 스토리지 롬은 백이십팔 기가, 카메라 화소 사천팔백 화소. 그 다음에 중요한 게 이거죠. 배터리 용량 이천오백. 작으니까. 그 다음에 또 아이피엑스포, 아이피포엑스 이게 뭡니까? 요즘은 휴대폰이 거의 다 뭐 방수, 방진 이런 거 되잖아요. 물 약간 적셔도 이 폰 고장 안 나요.
응, 응.
이런데 발뮤다 이번 폰은 물방울까지는 괜찮은데 물 적시면 고장 나는 겁니다. 방수가 안 됩니다. 상당히 좀 뭔가 일단 기능적으로는 욕을 먹어요.
설거지 하면서 스마트폰 보다가 아, 싱크대 떨어졌어. 그?
음. 일본에서는 캐리어로는 소프트뱅크 독점으로 나옵니다. 와, 이거 사장님 아닙니까 이거?
오셨다.
어, 테라오 겐 사장님.
이 발뮤다도 있잖아요. 결국에 그 스마트폰은 디자인 이거 브랜드잖아요. 라고 생각해서 그러면 우리도 할 수 있다죠.
아, 그렇죠. 그러니까 이 사장님 말하는 게 뭐냐면은 지금까지 유저들은 선택지가 없다. 스마트폰 다 똑같아. 뭐 안드로이드나 애플이나 거기서 거기야. 다 똑같은 방식이야. 우리는 다릅니다. 발뮤다는 기존에 있던 있잖아요, 가전도 사람들에게 새로운 선택지를 줬잖아요. 이번에 발뮤다가 또 새로운 스마트폰으로 선택지를 주겠습니다 라고 나온 게 발뮤다폰이에요. 폰 자체 이런 거 있잖아요. 그리고 발뮤다폰 이래가지고
정말 작다.
정말 작네요. 그러니까 쪼매네요.
이거도 사장님이 요새 스마트폰 너무 커졌다 해서.
어, 작, 일부러 작은 걸 냈대요.
응.
컴팩트 그리고 우아한 느낌이 오지 이미 여기서부터. 이게 왜냐면은 이 느낌 자체가 감성을 중시한 거예요. 야, 이 디자인, 하드웨어, 자연스러운 크기, 발뮤다의 기본에 발뮤다가 자체적으로 앱까지 만들었대요.
음.
어마무시해. 근데 휴대폰만 이번에 내냐? 아닙니다, 여러분. 이번에 스마트폰 발표하는 게 아니라 발뮤다가 동시에 이것까지 발표했어요.
맞습니다. 음. 맞아. 이것도 주목을 받았네요.
여러분, 이 가게 느낌, 발뮤다라가 써있고 뭔가 가게 내부가 투명하게 보이고 뭔가 여기에 이름이 적혀있고 사명이 적혀있고 뭔가 이거 많이 본 것 같죠?
응. 멋지다.
이런 느낌. 앱스토어. 어, 이 앱스토어 같은 느낌으로 이번에 발뮤다가 가게를 냈어요. 그러니까 원래부터 발뮤다가 마츠야, 긴자, 한큐, 우메다, 긴자랑 오사카 쪽에 있었는데 이번에는 강남의 명품거리 같은 데 있잖아요. 일본의 명품거리가 아오야마거든요. 발뮤다 더 스토어 아오야마를 내는 겁니다.
우와.
이번에 휴대폰을 내면서. 어.
도쿄 아오야마라고 하면 뭐 비싼 비싼데.
일본 아오야마가 시부야 오른쪽에 있거든요. 버버리 뭐 있잖아, 뭐 그 뭐냐 브랜드 구찌, 샤넬, 루이비통 다 있어요.
다 있어, 다 있어.
그러니까 그 명품 거리에 어떻게 돼? 이 가게를 내겠다, 발뮤다를. 그래가지고 이번에 휴-, 스마트폰을 내면서 이미지를 좀 더 한층 업그레이드 시키겠다라고 하는 게 발뮤다의 계략인 겁니다. 그러니까 스마트폰은 가전제품이 아니야. 스마트폰은 패션 아이템이고 스마트폰은 브랜드가 최고야. 사람들은 그런 의미에서 발뮤다를 선택할 거야 라는 식으로 해가지고 이번 발뮤다 이런 식으로 내는 거죠. 그러니까 어떻게 됐든 뭐 이름부터 이래가지고 전체적으로요. 뭔가 이 느낌과 이번에 발뮤다도 뭔가 아이폰을 많이 의식을 해가지고 사장님이 어떻게 됩니까? 이렇게 나와가지고 이 폰, 새로운 폰, 발뮤다폰 한 게 아닌가 라는 식으로 얘기를 많이 하는 거예요. 발뮤다가 어떤 식으로 이렇게 만들어낼 수가 있을까 느끼잖아요. 발뮤다는 지들이 만든 게 아니에요. 발뮤다의 스마트폰, 예, 교세라가 만들어줬습니다.
음.
교세라는 평소에 어떤 폰 만든다고요? 접는 피처폰 같은 이런 폰이랑 업무용 폰, 그 다음에 튼튼한 폰 만드는 게 교세라인데 이 교세라가 발뮤다한테 수주받아가지고 오이엠으로 만들어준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대충 성능에 대해서는 많은 사람들이 기대를 하지 않아요.
어디까지나 쪼매나고 좀 특이한 디자인, 그 다음에 발뮤다의 브랜드에 많이 거는 거죠. 일단 가격 자체가 상당히 비싸죠. 우리나라도 백오만 원이니까. 발뮤다가 최근에 상황이 안 좋아요, 여러분. 매출은 올라가는데 영업이익이 줄어들었습니다.
호.
어, 영업이익이 전년 대비 마이너스 오십이 퍼센트예요. 영업이익률도 삼 점 구 퍼센트입니다. 발뮤다가 지금 어찌 보면 위기예요. 코로나 시국에 해가지고.
음.
그런데 일본 정부하는 박가네가 대한민국 사람들이 보는 이 발뮤다 대해서 들고 와서 얘기를 해줄까? 왜? 한국 사람들이 관심을 갖고 있으니까. 아니야, 난 관심 없는데? 저런 거 누가 사? 저런 가전부터 해서 난 관심 없는데? 짜잔. 발뮤다의 이천십일 년 일월부터 구월까지의 지역별 매출고 일본 육십구 점 칠 퍼센트, 대한민국 이십 점 오 퍼센트, 해외 매출 삼십 퍼센트인데 거의 대부분이 대한민국이에요.
음.
전년 대비 대한민국 시장 성장률 백육십오 퍼센트. 당당하게 대한민국이 글자가 큰 글자로 나와 있어요, 여러분. 그러니까 한국 사람들이 제일 많이 관심을 갖고 있는 어찌 보면 지금 핫한 일본 가전기업. 옛날에 얘기했잖아. 한국에서 잘 나간 일본 가정의 발뮤다.
음.
이 영상 올릴 때랑 지금이랑 똑같아요. 오히려 이 영상 올리고 더 많이 팔렸네.
우리가 그 저번에 영상 올렸을 때 그 댓글도 여러 가지 있었는데 어, 일본제여서 안 사라든지 음, 이런 건 누가 사 그런 의견도 많이 있었는데
음. 음. 댓글이 많이 달렸는데 유튜브 댓글이랑 다르게 영상 올리고 나서 더 많이 팔렸대잖아.
<laughs> 음.
근데 왜 우리한테 숙제 연락이 안 오지?
브랜드 이미지랑 많이 다르니까 이런 아저씨 아줌마는.
브랜드, 브랜드 이미지랑 안 맞아?
<laughs>
에라이 저, 그죠? 아무튼 그래가지고 대한민국 내에서 뭐 No Japan 운동부터 이래가지고 당장에 최근에 한일 관계가 안 좋아서 일본 제품이 잘 안 팔리고 닛산 자동차도 철수하고 상황이 전체적으로 안 좋은데 발뮤다는 백육십오 퍼센트 올라간 기업이기 때문에 그 발뮤다가 이번에 어떻게 돼?
음.
일본에서 혁신적인 휴대폰을 낸대잖아요. 그래서 들고 와봤습니다. 일본의 스마트폰 기업 다 죽고 전 세계적으로 힘도 못 쓰는데 <laughs> 그 중에서 그 가전기업 발뮤다가 교세라 걸 들고 와서 판다는데 어느 정도 팔릴까?
이거 일단 발뮤다폰 나와서 일본에서 의견 많이 갈려요. 그 예상보다 좀 어머 어머라고. 저는 발뮤다가 폰 낸다 하니까 고급스러운 거 만드는 회사니까 그렇게 나온다 했는데 좀 뭔가 그렇지 않잖아.
이거를 이제 교세라에서 만든다고 말이 나왔거든요.
응.
예. 그래서 이제 교세라에서 이제 하면은 대충 느낌이 온단 말이야. 이미 예정된 거예요. 스펙이 좋지 않을 거란 건. 근데 거기에 발뮤다가 어떤 식으로 약을 팔까를 사람들이 상당히 많이 기대했던 겁니다. 어, 어떻게든 기존에 있던 제품도 발뮤다는 포장을 잘하거든요.
음.
말을 잘하거든. 그러니까 승산 없는 싸움. 정말 이 개똥 같은 <laughs> 어찌 보면은 스펙을 가진 교세라 폰을 발뮤다에 wrapping을 씌웠는데 이게 시장에서 받아들여질까 지지 않을까가 너무 궁금한 거야. 지금까지 일본 스마트폰 소니, 뭐 샤프, 뭐 교세라, 후지쯔 다 세계적으로는 뭐 죽었어요. 안 팔립니다. 그런데 이 발뮤다의 되지 않는 성능에 wrapping을 씌우고 가게도 새롭게 내가지고 이미지로 판다는 그 기업. 어떻게 될까? 죽을 쓸까? 아니면은 일반 사람들과 다르게 그렇지, 스마트폰은 기능이 뭐가 중요해. 스마트폰은 역시 손에 들어갈 작은 <laughs> 사이즈랑 디자인이지 라고 말할지. 스마트폰에서도. 이 발뮤다의 스마트폰 전 세계적으로 이길 수 있을까를 떠나가지고 당장 일본 시장 자체가 어떻게 돼? 이런 식으로 애플, 샤프, 교세라, 소니, 삼성, 후지쯔 이런 식으로 뭔가 좀 약간 뭐냐 갈라파고스 다른 해외 시장과 좀 많이 다른 모습을 보여주는 시장이기 때문에 오히려 이런 시장이기 때문에 가능성이 있지 않을까라고 말하는 것도 있는 거예요. 반대로 이게 발뮤다의 몰락이 시작이 될 줄 그때는 정말 몰랐어요 어, 라는 식으로 회상이 될지도 모르겠네요. 어찌 보면 큰 도박이죠. 예, 이런 식으로 한다는 것 자체가.
다만 발뮤다 회사는 그 자신 있게 내고 앞으로도 계속 한다는 말은 하고 있네요. 일단 저는 이렇게 발뮤다폰 나왔습니다. 발표회 팡 그 이거 봤지만 막 스마트폰 안 바꾸고 이대로 저는 갈 거예요. <laughs> 어느 회사 건지 이름은 말하지 않지만 어머나 <laughs> 말했네.
스마트폰은 갤럭시, 어, 갤럭시, 갤럭시.
갤럭시.
화제가 없던 일본 스마트폰 시장에서 어찌 보면 돌풍을 불러 일으킬지도 아니면 좀 이상한 바람 불일지도 모르는 이 발뮤다 나왔기 때문에 얘기를 좀 해봤습니다. 과연 이 발뮤다가 어떻게 될지는 두고 봐야 되겠네요.